저는 그 이재명 후보와 그 동네 옆 동네에 있는 신남동의 김창규입니다. 그 지역에서 뭐 주손이고, 이재명 후보와는 그 초등학교에 바로 이재명은 19회고 3개 초등학교, 저는 6회입니다. 이재명이 오늘 훌륭하게 되고부터 관심을 가지고 많이 알게 되어 7남매가 됩니다.
네.
아들이 5형제고 딸이 둘이고, 그 7남매가 되니까 식구는 많고 아까 농사를 지을 땅은 없고 사면대기를 하니까 과거엔 좀 잘 살았지만은 그와 가지고는 가난하게 살게 됩니다.
음, 아, 음, 음, 음,
가난하게 살게 되면서 이재명 후보의 아버지가 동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 7남매가 열심히 참 오손도손 살아와가지고 가난하게 살아왔지만은 그 촌에서 아주 정답게 살아왔어요.
네.
그래 이제 못 살고 하니까 아버지가 그 동네에서 아까 뭐 보증도 이래 서고 동장이다 보니까 그 보증을 서면은 이행이 되면 좋은데 이행이 안 되면 동장이 책임지고 모르게 되다 보니까 빚을 많이 따안고, 그래 그 빚을 따안다 보니까 동네에서 성남으로 이사를 먼저 가게 됩니다.
아, 네. 아, 아, 네. 아,
그래서 이제 이재명의 아버지는 성남으로 일찍 가가지고 혼자서 밤에 예가를 밀어주고 하고,
네네. 아, 그러시구나. 네.
그래 이재명의 모친은 또 그 뒤에 따라가가지고 공중 화장실에 휴지를 갖다 주고 뭐 돈 뭐 5원인도 10원도 주면 받고 청소를 깨끗하게 네 분이 살게 됩니다.
네네. 네네.
그 다음 이재명이가 13살에 이제 3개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성남으로 가게 됩니다.
네네. 네.
올라가가지고 그 성남에 그 어떤 상청동인지 어느 동인지 그 언더막 밑에 지하에서, 예, 지하의 방에 9 식구가, 그러니까 이재명 아버지 어머니하고 이재명 7 식구하고 살게 됩니다.
네네네. 아, 지하에서 사시, <gasps> 아, 네. 아,
그 7남매도 나가 일을 해야 되니까 13살에 그래가지고 어디에 들어갔나 하면은 납으로 이래 만들어 가지고 뭐 구슬같이 만들어 가지고 하는 유해 공장에 거기서 일을 이제 하게 돼요. 다시 어떤 냉동, 예, 냉동 공장에 그 일하게, 예, 냉장고 만드는 그런 공장에 일하게 됩니다.
네, 저도 들었습니다. 네, 냉장고 만드는, 네. 네.
그 공장에 일해가지고 용접 그 기술을 배우려고 무난히 노력을 하다가 그 냉동 공장에 부도가 나버려요.
네, 네.
그래서 그 다음에는 야구 클럽을 만드는 그 이제 거기에 공장에 일하게 돼요.
네, 들었습니다. 네.
그 야구 클럽에 되면 스탠드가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거기에 이제 팔을 찡기게 됩니다.
아, 네.
근데 그 빠르게 빨리 빼시 그렇지.
아,
안 뺏으면 팔이 날아갈 그런 적이 있는데, 막 기부스도 못하고 둘러매고 일을 하게 됩니다.
네. 아, 네네.
그 당시 일을 그때 뭐 7,000원인지 9,000원인지 받게 되는데 이 일을 위해 시키면 아빠도 해야 되고 뭐 노는 시간도 없고 계속 그래 하게 됩니다.
아, 네네. 네네.
그래가지고 이제 공장에 밤에 갔다 돌아오면은 이재명이는 새벽 3시에 아버지 이약가를 또 밀어줘요.
네네.
아버지가 3시쯤 돼가지고 아들 깨가지고 내 이약가 밀어 가자 그러면은 그 어린 나이에 니아까를 또 밀어주고 그 다음엔 또 아까 공부를 하고 싶어가지고 주경야독을 밤에 공부를 막 열심히 하게 됩니다.
아, 네네. 어, 근데 그때가 나이가,
14살 아니면 15살쯤 됐지요.
아,
그래, 한 5살쯤 됐거든요.
진짜 어렸을 나이인데.
예, 예. 그래가지고 아버지 아주 친구들이 네 공부에 뭐하느냐 이렇게 공장에서 일해가지고 열심히 해가지고 돈이나 버제 막 이렇게 그래도 열심히 공부를 해가지고 작심 100일 만에 검정고시, 중학교 검정고시를 합격합니다.
네네. 아, 와, 100일 만에.
그 대단한 저거지요. 예. 그러면 중학교 검정고시를 합격 난 뒤에는 바로 고등학교 검정고시는 또 합격을 하고, 예, 합격을 하고.
네. 또 해야 되죠. 네.
다음에 그때 대학교 학력고사도 제가 요새 수능시험 학력고사가 했어요.
네.
제가 할 때는 그때 300점 만점이랬는데 283점인 6점인지 맞았어요.
어, 거의 만점에 가깝네요.
예, 예. 참 기적 같은 점수를 맞아가지고 제가 그 당시에 중앙대학이 가장 저한테 많은 혜택을 주고 아주 그 장학제도가 좋았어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중앙대학을 다니게 됩니다. 등록금이라든가 학교 내는 모든 돈은 면제를 하고
네네.
한 달에 돈을 쓰라고 20만 원을 줘요.
어,
그 20만 주니까 지가 그 공장에서 일할 때 마지막에 제일 많이 받은 게 뭐 9만 원인지 뭐 이랬는데 20만 원을 주니까 얼마나, 그러니까 공부할 수 있는 하고 싶은 데다가 20만 원 주니까 아무 걱정 없이 공부를 하게 됩니다.
아, 엄청 많이 주네요. 네. 네네.
그래서 그 20만 다 가지고 또 지가 다 안 쓰고 집에 갖다 줍니다. 죽은 바로 형이 또 머리가 좋아요.
네네.
가는 안동의 상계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인대중학교를 졸업했어요.
네.
그 이재선이라고.
네.
아, 사람이 참 똑똑하고 분명했지요. 그 당시에는 모두 형제들이 없는 가정이다 보니까 뭐 돈도 가니까 굉장히 다정하고 전부 다 우애가 좋았어요. 그러면 형은 자기도 공부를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공부를 하면서 재명이가 20만 원 받아온 걸 집에 갖주면 아버지가 그 돈을 아까 형도 주고 동생도 주고 이래 집에 20만 원이니까 굉장히 큰 돈이죠.
네네. 네네. 어, 네네네.
그래 재밌게 살았는데 이 재서이가 그 당시에 건국대학을 다니게 됩니다.
네네.
건국대학 다니면 그때는 건국대학이 돈이 많이 드는데 바로 이재명이가 장학금을 탄 돈, 그 돈도 뭐 지가 안 줘도 아버지가 아들이니까 뭐 주기도 하고 이렇게 재밌게 살았어요.
네네. 아, 아버지가 네, 드렸겠네요. 네.
그러면서 내가 알기로는 이재서에 그 사람도 공인회계사를 합격해요.
어, 대단한 분이네요.
공인회계사를 합격하니까 그 당시는 이재명은 사법고시를 합격합니다. 공인회계사라는 이재서가 돈을 더 벌고 살기가 더 나았어요.
네네. 네네네.
더 나으니까 박근혜 대통령은 한나라당에 이 그 위원장 비슷하게 최고 책임자라고 하게 됩니다.
음. 아, 네네.
사모님도 바로 한나라당의 같은 둘레분이 먼저 깃을 잡습니다.
어, 네네.
깃을 잡으면은 이 재명이보다가 정치적으로 먼저 선배지.
네네, 그렇네요. 네.
뭐 형제가 아니지만은, 그럼 선배지만은 성남에서는 더 뭐 파워가 세다 그럴까.
네. 네네. 그렇겠네요, 진짜.
그때 이대위가 시장했지만은 성남에서는 이재서이가 더 앞에 나가는 그런 저기랬습니다.
네네. 네.
그럼 이재명은 원래는 사법고시를 해가지고 성적이 좋아가지고 무조건 판검사로 나가게 돼 있었습니다.
네네.
나가게 돼 있었는데 판검사로 안 나가게 된 동기는 연수원에 가면 2년 교육을 받는데 1년 교육에 노무현 대통령이 와가지고 그 당시에 대통령이 아니지만 강의를 합니다.
아,
인권 변호사를 해가지고 우리가 어렵게 살았으니까 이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것도 우리가 사는데 보람을 느낀다. 이런 강의를 듣게 됩니다.
거기에 많이 좀, 네.
인생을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그전에는 아버지 어머니들이 바라는 거는 판검사가 돼가지고 우리가 했으면 바랬고, 지도 판검사가 되면은 아주 그때는 뭐 최고로 대접받는 그거니까 그런 좀 생각을 가졌을 수도 있었어요.
아, 네네. 네. 그렇죠, 네.
그렇지만은 노무현 대통령이 그 강의를 듣고, 아, 내가 이렇게 어렵게 이렇게 공장에서 1년 과정이라는가 공부한 과정이니까 이렇게 살았으니까 나는 인권 변호사가 돼야 되겠다.
아, 네네네. 네.
그때 이제 마음을 굳게 먹습니다.
아,
인권 변호사 사무실을 차려놓고 일을 너무 잘해가지고 시민들로부터 많은 어떤 팬도 생기고 막 존경을 받게 됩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그 팬이 많이 생기면서 바로 자기가 옛날에 그 공장에서 일하면서 치료도 못하고 지금 현재 6급 장애자입니다만은 팔이 구부러져 가지고 한데 돈 없는 사람도 그 다음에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시립 지어야 되겠다 이래 합니다.
네. 네. 뭐, 거리 행진도 하시고, 그, 예전 영상을 보니까, 그게 또 전국 최초라 하던데요.
예예.
시민조례안 통과시킨 게.
예. 어떤 자기는 정당하게 한다고 했는데 그 구속이 됩니다.
아, 네.
예.
아,
구속되어 있으면서 아, 이거는 바로 시장이 되고 정치를 안 하면은 이런 걸 못하겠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됐어요.
안 되겠다.
다시 재차 막 어려움을 지어가지고 없는 사람을 도와야 되겠다. 이 찰나에 바로 형은 아까 박사모의 이재서이는 열렬하게 해가지고 성남시장도 나와야 되고 국회의원 나올 생각이 있었지요.
아까 형은 이거, 네네. 네. 아, 형도 성남시장을 나간 걸로 아, 그래서 좀 많이 좀 갈등이 있었네요. 아주 반대 쪽이서.
그 다음에 아까 국회의원도 나와야 되고 옷이 같으면 뭐 위원장 그 성남에 그런 어디 책임자를 줬으니까 그 위원장을 한다는 거는 바로 어떤 다음에 국회의원을 하기 위하고 시장을 하기 위한 어떤 저기 전초전이란 말입니다.
네. 네네. 네네네.
그 다음에 돈도 있고 하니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재명하고 갈등이 이제 생깁니다.
아,
왜 내가 이 모든 걸 잡아가지고 잘하고 있는데 네가 인기가 좋아지느냐?
아,
그 형이 아, 내 자리를 뺏길 수 있다. 뭐 이런 생각이 들었겠지요.
네.
그 당시에 정부는 이 제서를 적극적으로 밀어줘가지고 앞에 그럽니다.
음.
그러면 이재명이 형하고 싸울 일은 없었고 자기가 없는 사람, 그 다음에 약한 사람 도와주기 위해서 막 이런 어떤 정치 스타일이었지, 그 당시에. 그러면서 아까 시장은 해야 성남 의료원을 짓겠다 싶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열하게 됩니다.
이긴다. 네.
그때부터 둘이 형 간의 갈등이 많이 생깁니다.
아,
막 그 당시에 정부에서는 당신이 다음에 시장이 될 수 있다, 뭐 국회의원이 될 수 있다, 모든 것을 밀어주고 하는데 어느 날 국민들, 시민들부터는 이재명이가 인기가 좋아지니까 막 갈등입니다.
네네네.
그러면서 집안 갈등이 어머니가 처리를 못한다.
네.
그래가지고 형이 어머니를 많이 이제 원망도 하고 구박도 하고 막 갈등이 생깁니다.
네네. 네, 욕설의 협박이 심각하던데요. 들어보니까.
이게 초등학교 동창회 때 제가 두 형제가 다 왔어요.
네네. 아, 네.
예. 제가 동창회장을 그때 이제 그 전에 하고 그 학교에 와가지고 보면은 형이 그때 조금 이상한 게 우리 동창 회원들하고 쌓이지 않았고 외곽지가 자꾸 다니면서 실실 피해요.
아,
그래서 이제 그 동생은 우리 이제 그 동문들하고 또 인사도 하고 나누는데 그때부터 이제 형하고 동생하고 사이가 우리가 봐도 아, 좀 뭐 문제가 있구나 어떤 그런 느꼈습니다.
네네.
그러면서 형하고 그 어떤 갈등이 내주에 정신적인 문제를 일으킵니다.
네네.
왜 내가 하는데 네가 그러니까 동생이 믿기가 그지 없겠지. 그러면은 동생은 또 동생대로 내 할 일인데 한다. 그러면서 가족 간의 갈등이 싸워가지고 아주 극렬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내가 알기로는 그 과정이 계속 깊어지면서 쌓이고 쌓이고 해가지고 어떤 풀 수 없는 단계까지 왔어요. 이재명하고 바로 그날 싸운 날은 어머니하고 욕한 싸운 날은 누가 들어봐도 그렇지요. 이재서이는 차에 치여 죽으려고 8톤 차에 차여가지고 사고도 내고 부곡 정신병원에 입원하기도 하고 정신과에 왔다 갔다가 많이 이제 그럽니다.
아,
이 사람이 어떤 그런
아니, 네.
예.
갈등 속에서 그걸 해결하지 못하면은 정신적인 문제가 오는 건 저는 병원에 오래 계셔가지고 압니다. 그걸 이제 해소 못하면은 그걸 한 10년 그러면은 정신적으로 또 누가 풀어주지 않고 그것을 어떤 해결하지 못하면 정신적 문제가 옵니다.
아, 화병 같은 거 뭐 그런 겁니까?
바로 그 사이에 아까 정치적으로는 내가 알기로는 뭐 했는지 모든 그 녹음기라든가 그날 어떤 방안에 이때 준비 딱 해놓고 바로 이재명이가 요걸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을 만듭니다.
아, 상황이 만들어놨네요. 근데 어머니가 그 당시에 그 셋째 형한테 맞아가지고 병원에 입원한 상태라고.
예, 예. 그렇죠. 그날 잘은 모르는데 어머니를 허벅지를 쥐고 어머니를 막 욕을 합니다.
네.
저런 새끼를 낳아가지고 우리 가정이 일타 막 욕을 막 드려요.
아, 아, 네네.
막 입이 담지 목을. 그거는 싹 여기에 안 나오고 이 재미하는 얘기 나옵니다.
안 나오고, 네. 아,
어머니의 허벅지를 그러면 며느리가 시모 허벅지를 쥐고 욕을 하고 아들이 욕을 하고 그래서 이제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사전에 아마 녹음기를 준비하고 그런 환경을 만들었다는 거는 저 형제간에 만든 게 아니고 누가 배후에서 그런 걸 만들어 가지고 아마 했지 그냥 저 형제로서는 내가 그거는 그러지 않을 것이다.
이용하려고. 네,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리고 그것이 계속 이제 터지면서 형이 참지 못하고 분해가지고 계속 갈등을 해가지고 결국은 병이 와가지고 참 돌아가시게 됐는데 참 가슴 아픈 일이고 뭐 이재명 우리 후보로서는 가족사가 여동생도 과로로 또 죽고 그다음에 형도 그래 있고 그래도 이재명은 절대로 뭐 청탁이라든가 열심히 해가지고 우리 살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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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이 떳떳하다.
그 어려운 그 성장 환경을 같이 느끼셔서 더 그렇게 하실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예. 그래서 성남시에서부터 경기도에서까지 아까 그 청렴 절벽하게 온 거는 그때부터 아주 정신적으로 몸이 배어가지고 자랄 때부터 그래 하고 제가 성남시에 한 너댓 번 갔을 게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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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댓 번, 대번 갔는데 시장 취임할 때도 갔습니다.
네, 네. 아, 그 다 초대를 다 해주셨네요.
시장, 예, 그때도 하고 있는데 시장 그 시에서 취임을 못하고 아트 비전도 못 어떤 회관에서 그래서 취임을 합니다.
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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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 당시만 해도 아까 박근혜 대통령 계열의 권력자들이 시장은 안 됐지만은 뒤에서 지키고 있는 거라.
네, 네.
외복이 있어가지고.
아, 그 제가 알기로는 이재명 성남시장 되기 전에 네, 이대엽 시장이 당시 그 엄청난 비리에 완전히 그 정말 집에 양주 막 몇천만 원짜리 양주도 받고 막 엄청 비리에 엄청 심한, 그 징역 7년까지 받았더라고요.
이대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비리를 캤는 게 또 이재명 당시 변호사 시절 때.
예, 예. 당선이 되고 취임할 그날 취임날 시청에서 화려하게 하지 못하고 아까 그런 문화공간에서 이제 취임을 하면서 거기서 조금 걷는 게 10분, 한 20분 됐는데 걸어 들어갔어요.
네. 아,
제가 알기로는 시장 밑에 있는 국장이라든가 뭐 동장이라든가 아직도 시장이 네가 계속 할 것이냐 이런 의심할 정도로 이짝 파하고 세니까 네가 뭐 시장이 당선됐지만은 해내겠느냐.
아, 네네.
그때부터 이제 마음을 앞도 뒤도 안 하고 나는 청렴결백하고 누가 내 친척이 내 아들이 와가지고 내 누 사촌이 와 부탁해도 절대로 안 들어주고 뭐를 정탁은 안 준다는 게 각오됐어요.
아, 네. 네, 근데 그럴 상황을 그 당시 한나라당에서 만들어 놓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 들거든요.
예, 예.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또 프랭카드 가지고 이재선 그 외에서는 자격도 없는 게
네. 형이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 막 현수막을 들어가지고 정탁도 하고 현수막을 붙이고 나오라 그러고 싸움이 마구 시장하면서도 그렇게 벌어졌어요.
아,
그렇지만은 그 시장 밑에 사람들이 이제 못 들어오게 하고, 그러니까 더 이제 형하고 갈등이 심해졌지요.
네. 더 심해졌겠네요.
그래가지고 그때 참 험악한 그 될 수 없는 그런 환경인데 참 시장이 돼가지고 이번에 얘기는 뭐 96% 경기지사를 아주 몇 개월 남았는데 했다 그래요.
네네. 네.
얼마나 진짜 장하고 얼마나 의지가 있으면은 그래 했는지 막 그 참 검사 15에 와 있을 때도 뭐 운동화를 신고 그때 담당자들이 그래요.
이행기를.
옷을 운동화 신고
검사가 운동화를 신었다고요? 아, 검사 시절에요?
예, 검사 15 아닐 거야.
양복 이렇게 안 입고.
그래 옷을 뭐 청바지 뭐 비슷하게 이런 옷을 입고 와요.
그러면 어떤 옷을 입었던 건 약간 대충 그냥 작업복 같은 그런 걸 입고. 아, 검사인데요.
15 검사인데.
네. 와, 모르겠어요.
그럴 때문에 15 검사 대단한데 입회서기가 야, 저 너무 검소하고 근데 검소하지만 그때도 월급 저기 나오면 월급 주는데 신발이고 뭐 이런 게 하도 그래가지고 야, 참 역시 좀 가난한 모양이다.
네. 아,
야, 내가 구두를 하나 사줘야 되겠 싶었다. <laughs> 이런 저한테 얘기해요. 하도 그래 입고 하니까 없어가 그랬는지 뭔지 뭐지만은 그래 이제 그런 것을 개의치 안 하고 우리가 인간이 말입니다.
아, 네.
그게 참 힘들지요. 정치적으로 말하 그래 갈등을 성남시장이 되면서부터 바로 더 갈등을 일으켰지요.
네, 네.
왜 그러면 형이 정치적으로는 저쪽에서는 아주 한나라당이 그 전부 다 70%가 시의원이고 국회의원이고 한나라당인데 안 됐으니까 괘씸하게 그지 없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박근혜 촛불 시위 때도 제일 먼저 박근혜 하야라고 제일 먼저 한 사람입니다.
아, 저는 그게 형이 그렇게 된 게 그 박근혜 그 집단들이 그렇게 만들었다고 판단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거든요.
예, 예. 예, 그래, 만들었습니다.
네.
그래, 만들어가지고, 이게 아까 녹음기를 갖다 놓고, 지금 나 환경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정도로 준비했으면은 하루 이틀이 아니고, 그냥 어떤 우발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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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당시 상황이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정치적으로 완전히 거의 뭐 왕따 수준 아닙니까?
예, 예,
혼자 저항하고 있던 그 야당 출신이었으니까.
예.
네.
그래, 형이 저 갈등 때문에 정신적으로 많은 어떤, 뭐, 그 왔는 모양이다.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스트레스 많이 받은.
그러면서 형도 처음에는 착하고, 운전 이래 뭐, 포크레인도 뭐 이런 것도 하고 하다가 대학을 들어갔는데,
네. 바로 위에 형이라서 이재명 후보가 우애도 돈독했을 것 같은데요. 왠지.
그렇지. 제일 접촉도 많이 하고, 내가 알기로는 또, 아까 공인회계사 정도 되니까 둘 형제가 참, 어떻게 보면 얼마나 좋은 적입니까?
네. 멘토도 되고, 네. 서로 같이 공부도 같이 하고, 네.
하나는 공인회계사, 예, 공인회계사고 둘 형제 나이는 먹지만, 어디 보면 또 둘이 형제간이지만은 좀 시샘도 있긴 있겠고, 형제간에도.
네. 네, 네.
그렇지만은 그래도 한 핏줄이고 아버지 어머니가 그렇게 고생을 했는데, 우리 아버지 어머니한테 효도하자.
네, 네, 맞습니다.
뭐 그런 어떤 약속도 있었을 게고, 그 우리 열악한 환경이라든가 도저히 환경을 이겨낼 수 없는 데서 이제까지 이 자리에 온 것을 좀 장하고 선배로서 축하를 드리고, 앞으로 처음 먹은 마음은 변치 말고 우리 대한민국의 지금 서민의 아픔, 나라의 운명, 국가의 미래를 꼭 생각해 가지고 잘 하는 지도자가 되어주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네.